안녕하세요. 충현복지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충현복지관 온라인 사업설명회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설명회 목차 안내 후 사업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동청소년 발달장애인을 위한 성인기 전환지원 방과후 교실 안내를 시작으로 성인기 발달장애인 특성화 전문교육 충현비전대학, 성인기 발달장애인 영역별 맞춤형 아카데미, 중장년 발달장애인을 위한 노후준비 및 평생교육, 독립욕구가 있는 성인기 발달장애인을 위한 지역사회 주거 컨설팅과 주택 및 주거지원 서비스의 안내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아동청소년 발달장애인을 위한 성인기 전환지원 방과후 교실 안내입니다. 아동청소년 복지팀은 발달 단계에 맞는 개인별 성장 지원과 함께 또래 간의 상호작용과 사회성을 향상시키고 지역사회의 당당한 일원으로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스스로의 역량을 향상시켜 건강하고 행복하게 올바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팀입니다. 아동청소년팀의 사업은 크게 정기적으로 이용하는 방과후 프로그램과 일정 기간 동안 운영하는 특별활동 프로그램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초등 충현교실, 중등 전환교육, 고등 전환교육, 고삼 고등미래준비학교 과정을 이용한 후에는 희망에 따라 성인 서비스 연계 또는 취업으로의 전환이 이뤄집니다. 연령에 맞는 맞춤형 성장 지원을 위해 개인별 지원 계획 및 사례관리, 상담 등이 정기적으로 진행되며 보호자 및 당사자의 욕구에 기반하여 다양한 영역에 대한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또래와의 그룹 활동을 통해 타인과의 의사소통과 대인관계 기술을 습득하고 상호작용함으로써 사회성을 향상시키고 학령기 전반에 걸쳐 다양한 경험과 개별 지원, 훈련을 통해 안정적인 성인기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충현교실은 초등학교 고학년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이내의 소그룹 활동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아동의 개인별 지원 계획을 포함하여 정기적인 상담과 사례관리가 이뤄지며 특히 일상생활과 인성교육, 경제, 자립능력의 기초를 다지고 그룹 내 상호작용을 통한 대인관계와 사회성을 향상시킴으로써 청소년기로의 전환을 지원합니다. 충현교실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오, 육 학년 초등학생에 한해 모집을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기존의 고정적인 요일이 아닌 주 사 일의 프로그램 중 요일을 선택하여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전환교육 중등반은 소그룹 중심의 활동에서 소그룹, 대그룹 활동을 경험하고 또래와의 상호작용과 사회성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청소년기로의 전환과 사춘기에 따른 정서적 안정을 돕고 주도적인 자기관리를 지원하며 경제와 성교육, 그룹치료 등 테마교육을 통해 청소년기에 필요한 다양한 교육과 체험을 진행합니다. 전환교육은 당사자의 프로그램 참여 외에도 가정과의 지속적인 상담과 소통을 통해 행동 관찰 및 변화 내용을 공유하고 개인별로 필요한 지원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주 삼 회 이용 월수금반, 주 이 회 이용 화목반으로 운영되며 중고등반 운영시간 확인 후 요일을 선택하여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전환교육 고등반은 일상생활과 자립 영역 외에도 직업 영역과 동아리 활동에 대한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 다양한 직업 탐색 및 체험을 통해 자기 적성을 파악하고 이를 지원함으로써 진로에 대한 방향성을 수립하고자 합니다. 특히 동아리 활동을 통해 또래 간의 문화를 형성하여 올바른 대인관계 기술 습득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전환교육 고등반은 학교 정규 수업 이후 프로그램 참여가 이뤄질 수 있도록 오후 네 시부터 운영되며 직업적 탐색 및 적성 파악, 직업체험, 동아리 활동 등을 중심으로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의 경우 매년 하반기 고등미래 준비학교를 통해 단계별 직업준비 교육을 집중화하여 직업뿐 아니라 자립에 대한 준비교육 및 자립홈 체험, 대학 탐방 등 졸업과 동시에 안정적인 성인기로의 전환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고등미래 준비학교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졸업을 앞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졸업 전 진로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고 체험활동을 통해 졸업 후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으로 신청은 복지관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 예정입니다. 분기별 또는 계절별로 진행되는 단기 특별활동은 방과 후 프로그램을 이용하지 않는 외부 대상자에게 프로그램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정기 프로그램에 대한 탐색과 단계적 적응을 돕기 위해 운영됩니다. 특히 소그룹 중심의 활동이 이루어지는데 연령대별 소그룹 치료를 통해 그룹 활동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상호작용과 사회성 향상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그룹 치료는 초등, 중등 그룹별 네 명 이내의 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음악 및 미술 두 개의 수업이 진행될 예정으로 상하반기 동안 연 이 회 실시됩니다. 청소년 계절학교는 해당 계절에만 경험할 수 있는 체험과 여가활동 지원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청소년 계절학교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만 진행될 예정으로 주요 내용과 운영시간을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모집 인원과 일정은 추후 공지 예정입니다. 주말문화센터는 이천이십이 년 신규 사업으로 주제별 문화여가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 해소 및 자기 주도적 주말 여가 활동을 지원합니다. 복지관 안팎에서 다양한 활동을 선택하여 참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보호자의 주말 돌봄 부담을 완화하고 당사자의 여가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말문화센터는 상하반기로 나누어 진행되며 세부 일정은 추후에 공지될 예정입니다. 성인기 발달장애인을 위한 특성화 전문교육 충현비전대학 안내입니다. 비전대학은 이십 세 이상 성인 발달장애인이 특성화된 전문교육 참여를 통해 안정적인 미래 삶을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교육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비전대학 학사 주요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전대학 입학 대상자는 만 이십 세에서 이십육 세 성인 발달장애인이며 수업 연한과 재학 연한은 삼 년입니다. 삼 년 졸업 후 타 학과 복수 전공이 가능하며 복수 전공 재학 연한도 삼 년입니다. 현재 비전대학은 총 다섯 개 학과로 운영되며 학과별 정원은 열두 명입니다. 교육비는 월 삼십만 원이며 식비는 별도입니다. 비전대학은 입학, 재학, 졸업, 취업의 사 단계로 진행됩니다. 서비스 체험 및 학과별 입학시험 합격자만 입학이 가능하며 입학생들은 삼 년의 재학기간 동안 학과별 전공 수업과 교양 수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삼 년 과정 이수 학생들은 졸업 전 진로 계획을 수립하며 희망자에 한해 타 학과 복수 전공이 가능하고 복수 전공 기간은 삼 년입니다. 복수 전공을 희망하지 않는 졸업자는 복지관 직업재활센터와 연계하여 취업을 지원합니다. 비전대학은 문화예술학과, 디자인학과, 바리스타학과, 사진영상미디어학과, 스포츠학과 총 다섯 개 학과로 운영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신입생은 문화예술학과와 디자인학과, 바리스타학과, 사진영상미디어학과만 모집합니다. 네 개 학과는 입학시험 합격자에 한해 입학이 가능하며 학과별 모집 인원은 상이합니다. 학과별 전공 수업과 함께 자기결정과 자립훈련 교육, 문화여가 등의 교양 수업으로 운영됩니다. 문화예술학과는 미술에 강점이 있는 학생들이 전문 미술교육을 통해 예술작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디자인학과는 문화예술학과 졸업생만 입학이 가능하며 문화예술학과 졸업생 중 신입생 모집 계획에 있습니다. 문화예술학과와 디자인학과는 문화예술 창작활동과 창작물 발표 참여를 통한 사회활동 증진과 창작활동 영역 확장을 목적으로 매년 일 회 이상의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는 스페인어로 파도, 물결이라는 뜻을 가진 온다를 주제로 회화 및 일러스트 전시회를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사진영상미디어학과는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사진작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학과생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공모전 참가와 사진 전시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진학과 단독 사진전 개최를 통해 학생들의 다양한 작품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성인기 발달장애인을 위한 영역별 맞춤형 아카데미 안내입니다. 성인기 맞춤형 아카데미는 이십 세에서 삼십 대 발달장애인이 다양한 경험 속에서 즐거운 삶을 누리고 안정적인 지역사회 자립생활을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성인기 맞춤형 아카데미는 성인기 삶에서 다양하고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전체 아카데미가 공통영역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공통영역으로는 자립기초, 취미여가, 취업연계가 있습니다. 자립기초는 자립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실천활동을 진행하고 자립에 관련된 정보와 자원을 연결합니다. 취미여가 프로그램은 다양한 취미활동을 경험하는 프로그램으로 공예, 난타, 악기, 댄스 등 이용자의 욕구에 따른 선택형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취업연계는 취업의 욕구가 있는 이용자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관내에 있는 직업재활센터와 연계하여 다양한 취업정보 제공과 실제 취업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성인기 맞춤형 아카데미는 문화, 건강, 자립, 직업 영역으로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으며 이에 따라 다섯 개 아카데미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각 아카데미 이용기간과 다른 아카데미로의 전이는 이용자의 선택에 따라 결정되며 고등학교 졸업 후 삼십구 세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개별 아카데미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문화생활 아카데미는 다양한 문화체험을 통해 문화여가 역량을 증진하는 것을 목적으로 운영됩니다. 문화여가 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을 높일 수 있고 사 차 산업과 디지털, 언택트 시대에 맞는 새로운 문화여가를 즐기도록 합니다. 또한 이용자 자조 모임을 활용하여 크리에이터 활동과 여행 동아리, 각종 프로젝트 활동을 진행합니다. 자립생활 아카데미는 지역사회 실천활동을 통해 자립 흥미와 역량을 증진하는 것을 목적으로 운영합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 대중교통과 관공서 등 지역사회 시설 이용과 요리, 정리수납 등 기초 자립 역량 강화 활동, 그리고 자립기술을 실제 실천하는 활동으로 일박 이일 그룹홈 체험과 경제실천 활동이 있습니다. 건강스포츠 아카데미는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누리는 것을 목적으로 운영됩니다. 골프, 볼링 등 외부 시설을 연계한 이용자 선택형 프로그램과 특정 종목을 선정하여 스포츠단을 운영합니다. 또한 체력을 증진하기 위해서 사전 사후 체력 측정 프로그램도 진행합니다.
직업준비 아카데미는 성인 발달장애인의 다양한 직업적 욕구를 발견하고 개인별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직종훈련을 실시하여 취업을 지원합니다. 직종훈련으로 바리스타 수업과 화훼업체 및 사무실 환경관리 보조직무로 취업이 가능한 반려식물 관리사 프로그램, 그리고 비누 제작 작업훈련 기술을 습득하는 비누 제작 훈련이 있습니다. 직장인 아카데미는 직장 생활 중인 성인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당사자의 주도적 참여와 욕구를 기반하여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유지하고 문화여가를 향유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장인 아카데미에서는 직장인 자조모임과 인문학 글쓰기 수업, 직장인 품격 유지 향상을 위한 자기관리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직업재활센터에서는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와 보호자와의 상담을 통해 취업에 대한 욕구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취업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취업 경험이 없거나 업체에 적응이 어려운 구직자의 경우 지원고용 제도를 통해 최대 칠 주간 훈련비를 받으며 현장에서 현장 훈련을 진행하고 훈련 기간 동안에는 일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사업체 적응을 도와주는 지원 인력인 직무지도원을 배치하여 성공적인 취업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최근 삼 년간 직업재활센터를 통해 개발된 업체는 백이십 개 이상이며 백삼십 명 이상이 취업에 성공하였습니다. 사무보조와 바리스타, 주방보조직, 화훼업체로 취업하여 근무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현재 이십팔 개 업체를 추가하여 다양한 업종으로의 취업을 지원합니다. 구직자의 취업 이후 지속적인 업체 방문과 관리를 통해 장기 고용 유지를 지원하고 연 이 회 정기적인 업체 명절 지원, 취업자 여가 지원 프로그램, 취업자 부모 대상 프로그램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충현복지관 직업재활센터에서는 다양한 구인 정보와 소식을 전달하기 위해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충현복지관 직업재활센터를 검색하고 채널을 추가하시면 충현복지관 직업재활센터의 다양한 사업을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최중증 성인 발달장애인 낮활동 지원 챌린지 투 사업 안내입니다. 사업 대상자는 만 십구 세 이상으로 서울시에 거주하며 서비스 이용을 거부당하고 적응에 어려움이 있어 현재 지역사회 기관을 이용하지 못하는 성인 발달장애인입니다. 사업기간은 이 년이며 타기관 전이를 위해 일 년 연장 가능하고 서비스 이용료는 월 이십만 원으로 주 사 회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중장년 발달장애인을 위한 노후준비 및 평생교육 안내입니다. 우리 생애는 사십 세를 기점으로 제이의 인생을 이야기합니다. 인생의 후반이 시작되는 지점이기도 하고 따라서 부모님들도 여러분 자녀의 남은 인생에 대해 많은 고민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평생복지팀은 사십 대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남은 인생의 행복한 전략 수립을 위한 중장년 및 노년기 발달장애인의 주체적 삶의 영위를 목적으로 운영됩니다. 이를 위해 연령을 고려한 생애주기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주도적인 활동 능력 강화를 통한 주체적 미래 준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지난날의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비전을 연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평생복지팀을 이용하시기 위해 참고하실 주요 운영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상 연령은 사십 세 이상의 발달장애인이며 이용기한은 제한이 없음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료는 월 십이만 원으로 식대는 별도입니다. 주간 오 일 중에 개인 일정에 따라 이용일수 조정이 가능하며 이용일수에 따라 이용료도 조정됩니다. 사십경제 아카데미는 개인별 맞춤으로 경제적 자립지원 계획을 수립하고 공예 관련 직무 영역 교육, 개인별 욕구에 따른 직무훈련을 통해 경제활동과 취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사십 자립 아카데미는 일상생활 자립과 사회적 자립 등의 교육을 통해 자립기술 능력을 학습하고 충현복지관 주거지원센터와의 협력을 통해 자립의 준비와 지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십 대 이상 발달장애인을 위한 오십 건강 아카데미에서는 건강한 삶을 위한 개인별 건강관리와 신체 및 정서적 건강지원 등 건강한 삶을 바탕으로 남은 제이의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오십 교양 아카데미는 문화예술과 사회적 가치 실현을 목적으로 참여와 교류 활동을 강화하고 지역사회의 능력 표출과 사회참여 기회를 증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오십 아카데미에 참여하고 있는 이용인 중 경제활동의 욕구가 있는 경우 사십 경제 아카데미 직무교육 프로그램에 참여가 가능하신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독립을 희망하는 성인 발달장애인을 위한 지역사회 독립 컨설팅 안내입니다. 주거생활지원센터에서는 성인기 발달장애인이 그동안 살아왔던 익숙한 지역사회에서 독립하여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역사회 독립생활을 위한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현복지관에서는 이천십칠 년부터 서울시로부터 사업을 위탁받아 서울시 발달장애인 돌봄지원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은 발달장애인이 살고 싶은 동네에 살면서 장애 특성과 욕구에 맞춰 독립적인 삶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받으며 안정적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서울시 지원 사업입니다.
사업의 대상은 향후 지역사회 내에서 독립생활하기를 희망하거나 현재 독립생활을 유지 중인 서울시 거주 성인 발달장애인이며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만으로 독립생활 유지가 어려워 전문기관의 지원이 필요한 서울시의 서남권과 동남권에서 거주 중인 성인 발달장애인입니다. 성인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안정적으로 독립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본 기관에서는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 영역에 해당하는 주거 서비스를 개인별 장애 특성과 생활 유지에 필요한 지원에 따라 총체적으로 지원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돌봄 지원 서비스에 있어 가장 큰 핵심은 직접 가정 방문을 하여 상시적으로 서비스를 지원하는 전문 인력입니다. 즉, 개인별 장애 특성 및 생활환경과 개별 욕구에 따른 맞춤형 사례 관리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개인별 주거 코디네이터라는 전담 사회복지사가 매칭되어 지역사회에서의 삶의 전반을 체계적으로 계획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거 코치라는 인력을 각 가정에 배치함으로써 대상자별로 필요한 가사관리나 식사 지원과 병원 지원 등의 서비스를 지원할 수 있도록 관리합니다. 충현복지관에서 운영 중인 발달장애인 돌봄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역으로는 서울시의 서남권역에 해당하는 강서구에서부터 관악구까지이며 동남권역에 해당하는 서초구에서부터 강동구 지역까지입니다. 현재 서울시에서 유일하게 충현복지관에서만 서울시의 위탁을 받아 재가발달장애인의 안정적인 독립생활 유지를 위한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향후 서울시에서는 동북권역과 서북권역까지 사업을 확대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돌봄 지원 서비스를 지원하는 유형으로는 먼저 동남권 및 서남권 지역에서 본인 또는 가족이 매매 또는 전월세, 임대주택 등 개인이 마련한 주택에서 독립하여 생활을 유지하고 있으나 주거 지원이 필요한 성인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돌봄 지원 서비스는 장애 정도가 중증이면 더 자주, 더 많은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돌봄의 공백을 최소화하고자 하며 본인 스스로 수행할 수 있거나 활동지원사의 지원 외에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남권역과 서남권역에서 총 서른두 명의 발달장애인이 독립생활을 하고 있고 본 서비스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유형으로는 체험형 돌봄 지원 서비스입니다. 해당 서비스는 아직 본인의 주택을 마련하여 독립을 하지 않았지만 향후 일 년 이내에 주택을 마련하여 독립을 실행하고자 하는 서울시 거주 성인 발달장애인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체험형 주택은 한 집에 두 명씩 생활을 하지만 각각 개인의 방에서 독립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현재 본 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체험형 주택으로는 총 이 호를 운영하고 있는 복지관 인근에 위치한 강남구 역삼동과 총 사 호를 운영하고 있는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체험형 주택의 내부 사진을 살펴보면 각 방마다 침대와 티비, 옷장, 에어컨 등 원룸과 같이 개인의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세팅되어 있고 냉장고와 밥솥 등은 각각 개인별로 한 개씩 사용할 수 있도록 마련하였습니다. 체험형 지원주택은 그룹홈과는 달리 공동생활을 하지 않고 식사와 청소, 빨래 등의 가사활동과 개인 여가 시간 등은 개별적으로 개인의 활동 지원사 또는 주거코치의 지원을 받아 생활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독립을 희망하는 성인 발달장애인을 위한 장애인 지원주택 주거유지 지원 서비스 안내입니다. 이전까지는 발달장애인의 자립생활을 중시하였다면 최근에는 한 발 더 나아가 주택을 제공하며 발달장애인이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지원주택은 주택과 서비스가 결합된 새로운 주거지원 모델로 적절한 지원 없이 자립생활이 어려운 주거 취약계층이 독립적이고 안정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개별화된 맞춤형 서비스가 함께 제공되는 주택입니다. 주택과 주거유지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장애인 지원주택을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입주자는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임대료 삼십일만 원에서 오십일만 원 선으로 제공되는 임대주택을 계약하여 입주하여 있습니다. 거주기간은 이 년씩 계약하며 최장 이십 년까지 계약할 수 있고 충현복지관의 지원주택은 방 두 개와 화장실 한 개, 거실 겸 주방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엘리베이터와 안전바, 슬라이딩 도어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충현복지관 지원주택은 노원구와 강동구 두 지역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노원구 장애인 지원주택의 경우 입주자 열한 명을 지원하고 있으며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행 인력으로는 팀장 한 명, 주거 코디네이터라고 불리는 담당 사회복지사 두 명, 주거코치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열한 명의 입주자에게 개별적으로 매칭된 열아홉 명의 활동지원사가 있습니다. 열한 명 입주자가 각각의 가정 열한 개 호에 입주해 있으며 일 호는 커뮤니티실이라는 사무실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강동구 장애인 지원주택은 입주자 열다섯 명을 지원하고 있으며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팀장 한 명, 주거 코디네이터 네 명, 주거코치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열다섯 명의 입주자에게 개별적으로 매칭된 마흔아홉 명의 활동지원사와 한 명의 재가요양보호사가 있습니다. 총 열두 개 호로 구성되어 있고 이 인 일 호를 사용하는 쉐어하우스, 일 인 일 호를 사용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충현복지관 장애인 지원주택에는 별도의 이용료는 없으며 각 호별 임대료와 생활비 등은 입주자 자부담으로 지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노원과 강동장애인 지원주택의 건물과 내부, 그리고 편의시설 사진입니다. 장애인 지원주택은 신축 건물이므로 주거환경이 쾌적하고 저렴한 임대료가 장점입니다. 다음으로 장애인 주거유지 지원 서비스 다섯 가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의 유지보수와 편의시설 설치를 지원하는 것을 주거영역 연계라고 합니다. 충현복지관 지원주택에서는 장애인의 편의성을 위한 문턱 제거, 안전바 설치, 월 임대료 상호 전환 신청 및 계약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 영역 연계는 장애 특성 및 욕구에 따른 안정적인 일상생활 유지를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장애인 활동지원사 연계 및 관리, 후원금 후원품 연계, 장애인 보조기기 임대 및 구입 지원 등을 지원합니다. 사회참여 영역 연계는 지역사회 활동 참여 기회 제공 지원을 하며 서울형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 사업과 복지관 프로그램 및 개별 아이엘피, 취미여가 문화활동 지원과 같은 다양한 사회활동을 연계합니다. 보건의료 영역 연계는 건강증진 및 안정적인 삶 유지 지원을 위해 장애인 건강주치의, 성인 장애인 맞춤형 방문재활 서비스, 장애친화병원 건강검진 연계 및 의료자문 체계 구축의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권익옹호 영역 연계는 지원체계 구축을 통한 피해 예방을 지원하며 공공후견인 및 신탁 서비스 연계, 입주자의 자기결정권 강화를 위한 에이에이씨 연계를 지원합니다. 장애인 지원주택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집 공고, 접수, 자격심사, 대상자 선정 등의 전반적인 업무는 서울도시주택공사에서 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집 공고는 서울도시주택공사 홈페이지에 비정기적으로 공지되며 자격요건에 따라 신청 접수를 진행하고 추후 자산이나 서비스 필요도를 측정하는 자격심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심사를 통해 대상자로 선정되면 서울도시주택공사와 임대계약을 맺게 되고 이후 충현복지관과 같은 주거유지 지원 서비스 운영사업자와 서비스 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장애인 지원주택 입주자가 될 수 있으며 주거유지 지원 서비스를 제공받게 됩니다. 설명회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상담과 문의사항은 해당하는 팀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이 년 충현복지관 사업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서비스 이용 신청은 사전 문자에 안내된 링크 혹은 충현복지관 홈페이지 배너의 서비스 신청 링크 접속을 통해 가능합니다.